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지갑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만 동기감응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조건이나 환경이나 물건들에 관해서도 동기감응이라는 것이 적용이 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요즘 사회에서는 굉장히 관심이 많은 것이 재물운이고, 이 재물운이 모든 것에 있어서 1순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돈을 보관하게 되는 지갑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이 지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는데, 첫 번째로 지갑의 사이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면, 현금이 구겨지지 않고 잘 보관될 수 있는 사이즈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한 현금에 보관할 수 있는 이 지갑의 재질에 대해서는 천연 소가죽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캔버스 재질로 된 면 재질이나 여러 가지 종류의 재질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천연 소가죽으로 된 재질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한 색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요즘은 여성분들이 노란색이라든지 핑크색이라든지 오렌지색 같은 이런 밝은 색상을 선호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개 다양한 종류의 지갑을 사용하시는 경우를 더러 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돈이라는 것은 어두운 색을 좋아하게 되고 어두운 곳으로 숨어버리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갑의 색상으로서는 이렇게 밝은 색보다는 어두운 색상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주변에서 이렇게 지갑을 사용하시는 모습들을 이렇게 살펴보시게 되다 보면 요즘은 주로 현금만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고 신용카드도 같이 사용을 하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갑에는 현금만 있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지갑에 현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용카드를 같이 보관을 하게 되면 운이 좋지 못하게 작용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신용카드라는 것은 발산의 힘을 나타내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다음 달에 갚아야 될 빚이 발생한다는 상황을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돈이 모이지 않는 형국을 만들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굳이 신용카드를 꼭 사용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진다면 현금을 사용하는 지갑에는 현금만 넣는 것이 가장 좋고, 신용카드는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그 지갑을 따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이 더 좋은 방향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한 물건을 사게 됐을 때 지갑에 영수증을 같이 보관하시는 경우도 많으시거든요. 이렇게 신용카드나 영수증을 같이 현금 지갑에 같이 넣게 되다 보면 이렇게 돈이 나가는 형국을 만들기 때문에 결국 좋지 못한 방향을 만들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서, 영수증을 굳이 또 내가 보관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진다면 영수증을 보관하는 지갑을 따로 만드는 것이 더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지갑을 사용하게 되면서 현금은 현금만 모아서 사용하게 되시고 카드를 사용하게 되시면 카드나 영수증은 따로 보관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고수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게 되고, 그래서 또 신용카드가 필요 없게 되고 현금만 사용하니까 영수증을 따로 모을 필요도 없게 되는 상황을 만들기 때문에 오히려 심플하게 고수들이 생활을 살아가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또한 어떤 경우에는 지갑에 부적을 넣고 다니시는 경우도 있으신데요. 부적과 현금은 상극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오히려 나쁜 상황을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지갑에는 꼭 다른 현금 외에 다른 물건은 넣지 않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가장 인간에게 있어서 꼭 필요하고 없어서는 안 될 이 현금을 많이 모으셔서 자신들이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